우리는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경험했던 하나님의 기적들을 부러워하곤 합니다. 모세를 부러워하기도 하고 다윗을 부러워하기도 하고 여호수아와 엘리야를 부러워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새 언약 안에서 더 놀라운 삶을 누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 앞에 어떤 열등감도 정죄감도 두려움도 없이 담대하게 설 수 있는 시대가 열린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화평을 누릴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살고 계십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삼십 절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으로부터 나오셔서 우리에게 의로움과 거룩함과 지혜와 구원함이 되셨다고 말씀하십니다. 나의 열심과 나의 노력으로는 결코 도달할 수도 소유할 수도 없었던 하나님의 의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소유했습니다. 아무리 내 자신을 부인하며 처복종시켜도 결코 도달하거나 소유할 수 없었던 하나님의 거룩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소유한 자들이 된 것입니다. 아무리 많은 지식을 쌓고 아무리 많은 경험을 하더라도 결코 하나님의 온전한 구원을 이해하고 하나님의 경륜을 이해하거나 도달할 수 없었던 것을 우리는 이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소유하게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소유한 것이 얼마나 놀랍고 위대하고 엄청난 것인지 우리가 더욱더 알기를 사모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셔서 하나님의 상속자가 되게 하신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드립니다. 아멘. 삼월 십일일 토요일 말씀의 실제입니다. 의 안에서 태어났습니다. 이사야 사십이 장 육 절입니다. 나 여호와가 의로 너를 불렀은즉 내가 너의 손을 잡아 너를 보호하며 너를 세워 백성의 언약과 이방의 빛이 되게 하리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천년왕국에서 누릴 축복들을 우리는 이미 가지고 있고 또 그 가운데 살고 있다는 것이 영광스럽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 의의 선물에 대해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는 이미 의 안에서 태어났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천년 왕국이 되어야 의를 누리기 시작할 것입니다. 예레미야 이십삼 장 오 절은 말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때가 이르리니 내가 다윗에게 한 의로운 가지를 일으킬 것이라. 그가 왕이 되어 지혜롭게 다스리며 세상에서 정의와 공의를 행할 것이며. 이것은 천년왕국의 시기를 뜻합니다. 이어서 육 절은 말합니다. 그의 날에 유다는 구원을 받겠고 이스라엘은 평안히 살 것이며 그의 이름은 여호와 우리의 공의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천년왕국에서 주님께서 그들의 의가 되실 것입니다. 그들은 자기의 의로 살거나 자기의 의를 신뢰하지 않고 그들이 십자가에 못 박은 분의 의로 천년왕국에 들어갈 것입니다. 하지만 교회로서 우리는 이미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의를 가지고 있고 하나님의 의로서 살아갑니다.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사야서 사십오 장 이십오 절에서 천년 왕국에 대해 말하며 성경은 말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은 다 여호와로 말미암아 의롭다 함을 얻고 자랑하리라 하느니라. 그들은 천년 왕국에서 의롭다 하심을 얻을 것입니다. 한편 우리는 이미 이천 년 동안 의롭다 하심을 얻은 채 살아왔습니다. 로마서 오 장 일 절은 우리가 의롭다 하심을 받았다고 말합니다. 이는 곧 의롭다고 선언되었다는 뜻입니다. 무죄 판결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삼십구 절은 믿는 모든 자는 모세의 율법으로는 의롭다 하심을 얻을 수 없는 모든 것에서 이 사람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어 의롭다 하심을 얻었다고 말합니다. 우리는 천년왕국에서 유대인들에게 약속된 것을 지금 가지고 있으며 누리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의라는 것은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의롭게 되었다는 것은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위한 자격과 조건을 갖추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우리가 의롭게 되었다는 것은 하나님의 임재 앞에 담대히 설 수 있는 자격을 갖춘 것을 의미합니다. 열등감이나 두려움이나 정죄감 없이 담대히 하나님의 임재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자격을 갖춘 것을 의미합니다. 또한 의롭게 되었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을 소유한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행할 수 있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능력은 하나님의 생명과 본성으로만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의롭게 되었다는 것은 하나님의 의로운 생명과 본성을 소유했다는 의미이며 의롭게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을 소유했다는 의미입니다. 또한 세 번째로 의롭게 되었다는 것은 그 모든 혐의를 벗고 합법적으로 무죄 선언이 이루어진 것을 의미합니다. 어떤 혐의와 어떤 죄와도 상관없는 완전히 깨끗한 상태를 의미하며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렇게 만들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마음껏 출입하시고 우리도 하나님의 임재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하나님 앞에서의 바른 관계를 우리 가운데 주길 원하셨고, 또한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온전히 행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을 우리에게 부여하기를 원하셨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루어졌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음으로부터 다시 살아나신 것을 마음으로 믿을 때 의에 이르게 되고 입으로 시인할 때 구원에 이르게 되었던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실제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그리스도인들을 비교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의를 소유하고 의를 살아내는 부분에 있어서 비교해 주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이후에 천년 동안 이루어질 천년 왕국 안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과 그리스도인의 삶에 대한 해석들이 여러 가지 있긴 합니다. 그러나 조금 일반적인 가르침과 견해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천년 왕국 때 누리게 될 의와 공의의 삶에 대해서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지금 이 시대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눈이 가려져서 자신의 의를 세우기 위해 믿음으로 말미암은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부정하며 살아가고 있지만, 천년 왕국 때는 자신들의 행위로 말미암은 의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 살아가는 것을 알고 누리게 될 것입니다. 놀라운 것은 우리는 이미 이천 년 전부터 이 계시가 열려졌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의가 되셨고 이제 우리는 믿음으로 말미암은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 살아가는 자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오 장 일 절은 우리에게 담대히 선포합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얻었은즉 이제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하나님과 하나됨을 누리자. 하나님의 임재 앞에 담대히 나아가 그분의 모든 것을 누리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태어났다는 것은 의 안에서 태어나서 의의 일들을 행하며 의의 열매를 맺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로마서 오 장 십칠 절은 이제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는 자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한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누구인지를 안다면, 내게 부어진 의로운 생명과 본성을 알고 인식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임재 앞에뿐만 아니라 원수 마귀 앞에서, 상황 앞에서 담대하며 오히려 상황을 주도하며 변화시키는 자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그리스도 안에서 내게 부어진 의의 생명과 본성을 인식하십시오. 하나님의 임재 앞에 담대히 설 뿐만 아니라 원수 마귀 앞에서, 상황 앞에서 담대히 서서 모든 것을 다스릴 권세와 능력이 주어졌다는 것을 인식하십시오. 우리는 지금 이 땅에서 의인들에게 보장되고 약속된 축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아버지의 영광을 위해 의의 일들과 열매를 맺도록 의 안에서 태어났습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상속된 의의 선물을 기뻐합니다. 그러므로 나는 의 안에서 다스립니다. 나는 상황과 이 세상의 요소들을 다스리며 살아갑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나는 아버지의 영광을 위해 의의 일들과 열매를 맺도록 의 안에서 태어났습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상속된 의의 선물을 기뻐합니다. 그러므로 나는 의 안에서 다스립니다. 나는 상황과 이 세상의 요소들을 다스리며 살아갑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루를 시작하는 고백기도. 하나님 아버지, 주 예수님 이름 안에서 내가 내어드리기만 하면 주님께서 내 상황들에 역사하시는 것을 믿습니다. 주님은 내 삶의 주인이십니다. 그러므로 나는 오늘 주님께서 주님이 예비하신 최고의 경로를 따라 나의 발걸음을 인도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나는 오늘 주님께서 내게 만나도록 계획하신 사람들만 만날 것이며, 내가 듣도록 계획하신 것만 들을 것이며, 내가 말하도록 계획하신 것만 말할 것입니다. 나는 오늘 성령님의 기름 부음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기능합니다. 나는 오늘 예수 이름 안에서 빛 가운데 걷습니다. 오늘 제 삶에서 만나는 사람 중에 우연히 만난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예수 이름으로 다스리는 영이 오늘 내 안에 역사합니다. 나는 두려움을 거절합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십니다. 나는 오늘 실패를 거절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는 승리자이기 때문입니다. 주 예수 이름으로 나는 정복자보다 더한 자입니다. 내 안에 주님의 임재가 함께 하심을 감사합니다. 내 안에 탁월한 영이 역사하심을 감사합니다. 나는 어리석은 행동이나 어리석은 말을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지혜가 내 영을 지키며 성령님과의 교제가 나에게 지혜로운 모략을 주십니다. 나는 오늘 성령님을 통해 사람들을 대합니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눈으로 세상과 상황과 사람들을 봅니다. 오 주님, 감사합니다. 모든 좋은 것들이 오늘 내 삶에 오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는 그것들을 주 예수의 이름 안에서 받습니다. 또한 나는 오늘도 주는 자입니다. 나는 예수 이름 안에서 복을 주는 자입니다. 나를 만나는 사람은 복을 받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나는 복의 근원입니다. 나는 오늘 나의 몸을 주님께 내어드립니다. 내 몸의 모든 조직과 모든 뼈들을 성령님께 내어드립니다. 나는 오늘 주님의 살아있는 성전입니다. 주님, 나를 통해 말씀하시고 나를 통해 움직이시며 나를 통해 역사하시고 내 안에서 말씀하시옵소서. 내가 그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신성한 건강이 내 안에 있습니다. 나는 내 몸에 질병이나 약함이나 고통이 있는 것을 거부합니다. 내 몸의 모든 세포 조직이 하나님의 생명으로 채워졌습니다. 나는 예수 이름으로 신성한 건강을 누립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주님, 명철의 영과 지식의 영이 내 안에 역사하는 것으로 인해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나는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공부하고 그것을 이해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들을 때 나는 그 말씀을 이해하고 그 말씀은 내 안에서 역사할 것이며 내 입은 그것들을 계속 말할 것입니다. 나는 오늘도 내가 받은 계시들과 하나님의 일들에 대해 담대하게 말할 것입니다. 열방이 나를 기다리고 있으며 나는 지금 그곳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나를 보내셨습니다. 나는 주님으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자입니다.
나는 세상에 전할 메시지를 가지고 있고 그들은 그것을 들을 것입니다. 세상이여, 기대하라. 내가 가고 있다. 주님, 귀한 자녀로 인하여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기름 부음이 그들 위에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뜻으로만 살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일만 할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살 것입니다. 예수 이름으로 어떤 악한 세력도 그들을 건드릴 수 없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혜가 내 아내의 입에 있고 그의 심령에 있습니다. 내 아내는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기능합니다. 나는 나의 직원 하나하나를 위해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뜻으로만, 하나님의 생각으로만 살 것입니다. 그들이 움직이는 모든 길에 아무도 해를 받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의 심령에 있고 또 그들의 입에 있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나는 오늘도 성령님과 함께 힘차게 시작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그 기름 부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나는 오늘 내가 만나는 모든 일에 승리합니다. 나는 오늘도 전진하며 승리합니다. 영광의 왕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주님, 주님께서 제게 보내주신 사랑하는 우리 셀 식구들을 위해 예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그들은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할 것입니다. 그들 안에 있는 말씀이 살아서 역사하며 성령님께서 그들을 인도하시고 계시하실 때 그들은 민감하게 반응하며 영광에서 영광으로, 능력에서 능력으로 전진합니다. 그들은 오늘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최고의 복의 길로 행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사람들을 만나 최고의 호의를 받을 뿐만 아니라 만나는 사람들에게 복이 될 것입니다. 그들에게는 영혼 구원의 길이 열립니다. 그들은 성장하고 승진하며 전진합니다. 그들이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기름 부음이 함께함으로 그들은 승리의 복으로 오늘 하루를 마칠 것을 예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